지난 2020년 초 한국 주식시장은 코로나19의 전세계적 확산과 함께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2020년 3월 말 1400대까지 하락했으나 정부의 대응 및 백신 개발 소식 등으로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고 국내 상장기업 실적이 2020년 3분기에 전년 동기 수준을 회복하며 2020년 말에는 3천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2020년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때문에 코로나 사태 직후, 즉 주식 가격이 매우 낮아졌을 때 매수했던 일부 투자자들은 다시금 주가가 회복되자 큰 이득을 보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언론에서는 우리가 들어본 적은 있는 삼성전자 혹은 현대차와 같은 기업의 주식이 오늘은 이만큼이나 올랐다고 보도하고 주변 사람들은 주식으로 많은 돈을 벌었다며 지금이 바로 주식 투자를 시작해야 하는 타이밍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주식에 투자하지 않던 사람들도 큰 돈을 벌 찬스라고 생각하고 큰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은 가히 역대급의 상승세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에 처음 뛰어든 투자자의 수익률은 좋지 못했습니다. 한 기사에 따르면 2020년 코로나19를 계기로 주식에 처음 투자한 주린이 셋 중 둘은 손실을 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강세장 덕분에 수익이 난 것인데 자신의 투자 능력을 과신하기 시작했고 기업에 대한 공부보단 그저 매매 차익을 얻는 것에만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코로나 충격이 회복되며 주가가 빠르게 오르던 시기도 지났기 때문에 코로나19를 계기로 주식에 처음 투자한 개인 투자자는 어떻게 해야 주식시장에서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깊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와서 주식에 대해 공부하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기업 분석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PER, EPS 등의 재무지표는 어떻게 보는 것인지 등 처음 보는 것들이 많아 의욕이 들지 않는다면 이익 수익률과 자본 수익률이라는 두 개념만 가지고 워렌버핏을 능가하는 수익을 올린 세계적인 투자가 조엘 그린블란트의 투자 철학을 시작으로 주식에 대한 공부를 시작해도 좋을 것입니다. 우선 조엘 그린블란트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성과를 이뤄냈는지부터 살펴봅시다. 조엘 그린블란트는 펜실베니아 대학교 와튼 경영대학원에서 MBA를 수료한 이후 헤지펀드인 고단 캐피탈을 설립했습니다. 조엘 그린블란트는 고단 캐피탈을 이끌며 1985년부터 2005년간 무려 연평균 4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는 워렌버핏의 연평균 수익률인 22%를 훨씬 상회하는 놀라운 수치입니다. 현재는 컬럼비아 경영대학원의 외래 교수를 지내고 있습니다. 조엘 그린블란트가 연평균 40%라는 놀라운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는 자신의 저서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에서 자신이 만든 마법 공식을 통해 아주 간단히 시장 평균 수익을 능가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책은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아들한테 아빠가 이런 일 하는 사람이야를 설명하듯 쓴 책인데요. 이 책에서 간단하게 아들한테 어떤 종목을 골라야 손해보지 않고 성공을 거둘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줍니다. 책에서 말하는 조엘 그린블란트의 핵심 주장은 바로 좋은 기업을 싼 가격에 매수하라는 것인데요. 이는 좋은 기업의 주식이 저평가되어 있을 때 매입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워렌버핏의 투자 철학과도 같은 맥락을 가집니다.
조엘 그린블란트는 좋은 기업을 찾으려면 자본 수익률을, 싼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기업을 찾으려면 이익 수익률을 확인하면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지표만을 고려하는 마법 공식을 통해 시장 평균보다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여러 기업을 뽑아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자본 수익률과 이익 수익률에 대해서 알아야 마법 공식이 무엇인지도 알 수 있겠죠? 자본 수익률이란 연간 수입을 초기 비용으로 나눈 것으로 이 회사가 처음에 투자했던 돈 대비 1년간 얼마를 벌어들이느냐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자본 수익률은 ROE, ROA, ROIC 등의 지표로 표시되며 조엘 그린블란트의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에서는 ROA를 추천합니다. 우선 ROIC는 일반인이 검색을 통해 추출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자기 자본만 고려하는 ROE보다는 전체 자산을 반영하는 ROA 사용을 권고했습니다. ROA는 Return on Asset의 약자로 기업의 부채와 자본을 더한 총 자산이 1년 동안 얼마의 순이익을 만들어냈는가, 즉 얼마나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가를 나타내는 지표이기 때문에 ROA가 클수록 좋은 기업이라는 것이죠. 싼 가격에 거래되고 있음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지표인 이익 수익률은 주식 한 주당 수익을 주식 한 주당 가격으로 나눈 것입니다. 어떤 회사의 주식에 대비해서 그 회사가 벌어들인 이익이 얼마나 되느냐를 측정한 지표인 것이죠. 주식 가격이 10,000원인데 이 회사가 벌어들인 영업수익이 1,000원이라고 하면 10%가 되는 셈입니다. 이익 수익률은 주당 가격을 주당 수익으로 나눈 PER의 역수로 측정 가능합니다. 이익 수익률이 커졌다는 것은 주가가 그대로인데 주당 수익이 올랐거나 회사가 창출하는 이익이 그대로인데 주가가 내렸거나 혹은 둘 다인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회사의 주가가 회사가 창출한 이익 대비 저평가되어 있음을 뜻하기 때문에 이익 수익률이 클수록 저평가되어 있는 싼 주식임을 뜻합니다. 이 두 지표를 가지고 주식 종목을 뽑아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자기가 잡은 최소 시가총액 기준을 만족하는 리스트를 뽑고 그 기업들을 각각 자본 수익률이 높은 순서, 이익 수익률이 높은 순서로 정렬합니다. 이후 각각의 값이 높은 순서대로 순위를 매겨서 주식들의 최종 순위를 정합니다. 이렇게 해서 나온 리스트의 상위 5개에서 7개 종목을 매수, 투자하려고 마음먹은 돈을 다 투자할 때까지 2, 3개월마다 추가로 매수합니다. 또한 각각의 주식이 가진 이점, 즉 높은 자본 수익률과 이익 수익률이 계속 유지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1년 동안만 보유한 후에 매도할 것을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과정을 최소 3년 동안 반복하라고 주장합니다. 조엘 그린블라트는 이 공식을 가지고 연평균 40% 수익을 올렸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이 공식이 효과가 있을까요? 조엘 그린블란트가 1988년부터 2005년까지 시가총액 상위 1000개 주식을 대상으로 backtest를 진행한 결과 시장 평균 수익률이나 S&P 500의 수익률보다 마법 공식의 수익률이 높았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마법 공식이 통할까요? 조엘 그린블란트의 투자 전략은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한국 시장에서도 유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엘 그린블란트의 전략을 토대로 종목을 선정해 진행한 backtest 결과 2002년부터 2018년까지 누적 수익률을 기준으로 코스피 200 지수 수익률을 2배 가까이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테스트에서 마법 공식의 16년 누적 수익률은 477%였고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의 누적 수익률은 226%였습니다. 2002년부터 마법 공식을 따라 투자했다면 원금은 무려 약 5배가 되었을 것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든 미국 시장에서든 마법 공식은 그 효과를 충분히 발휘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마법 공식은 실제로 적용하기 쉽고 그 효과도 검증되었기 때문에 주식 공부에 쏟을 시간이 부족한 개인 투자자에게 적합한 투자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점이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우선 어떤 종목의 자본 수익률과 이익 수익률이 모두 높다면 해당 종목이 속한 업황이 좋지 않을 수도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개인 투자자인 우리가 검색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PER과 ROA의 계산에 사용된 순이익은 과거 실적 기준이기 때문에 저평가된 것이 아니라 현재 업황이 좋지 못한 것에 대한 우려로 주식 가격이 내려도 마법 공식 기준에서는 좋은 순위가 매겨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법 공식을 통해 5개에서 7개 주식이 추려지면 해당 종목의 업황을 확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땡땡홀딩스, 땡땡지주라고 되어 있는 지주사의 주식 역시 주의해야 합니다. 지주사는 자회사의 주식을 소유, 지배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는 주식회사를 뜻합니다. LG, 한화, 두산처럼 밑에 여러 자회사를 소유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면 되는데 이런 지주사는 종속회사 내 자산이나 매출이 모두 포함되어서 계산되기 때문에 PER과 ROA가 지나치게 과대 계산되어 나오게 됩니다. 실제 지주사만의 가치를 반영하지 못하는 것이죠. 따라서 지주사는 목록에서 제외하거나 지주사만의 지표를 확인할 수 있는 단순 재무제표를 살펴 다시 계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집중해서 매일 종목을 분석하고 기업의 변화 과정을 추적하기란 쉽지 않기 때문에 매우 단순한 마법 공식은 개인 투자자에게 적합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에 대한 관심은 있는데 어디서부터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조엘 그린블란트의 마법 공식을 활용해보는 건 어떨까요?